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4장 26절에서 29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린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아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마가복음 네 가지, 4장의 네 가지 비유 중에 세 번째 비유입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씨 뿌리는 비유로 어떤 밭에 씨가 떨어지느냐에 따라서 결실을 못하게 되거나 아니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한 두 번째 비유는 등불 비유였죠. 등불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인데 그 복음은 감추어지지 않고 곧 드러나게 되고 이 복음의 빛을 받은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비유로 스스로 자라나는 씨에 대한 비유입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 나라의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6절과 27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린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농부는 씨를 뿌립니다. 그리고 그 씨를 뿌린 뒤에 며칠을 지나고 보면 씨가 자라나 있습니다. 농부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이 작은 씨앗에서 어떻게 생명이 깃들 수 있을까를 알지 못합니다. 그가 씨를 뿌렸지만 씨가 자라나게 하는 것은 그의 능력 밖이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와 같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름철이 되면 학생들이나 청년들 교회에서 단기 선교를 많이 갑니다. 학생들이나 청년들은 해외에 나간다는 것에 대해 설레고 또 자신이 잘 준비해 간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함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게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감동해주고 또 호응해주는 것에 기뻐합니다. 물론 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준비하고 또 가서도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엄연히 따지면 선교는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선교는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생명을 자라나게 하시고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우리는 선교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선교를 합니다. 어떤 방식으로 선교해야 되는지 옳은지도 잘 모르면서 그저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하게 됩니다. 제가 청년 때 수련회를 마치고 주변 시골 농가로 농활 선교를 떠난 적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어르신들의 일손을 도와드리고 농사일을 돕기도 합니다. 시골의 어르신들 입장에서는 젊은 청년들이 와서 도와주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아마 기뻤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일들을 할 때에 사실은 그분의 농산일에 크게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농사는 한때 하는 이벤트가 아니라 늘 농부들은 곡식과 함께하는 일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일시적으로 하는 또는 어떻게 그런 씨가 열매를 맺는지 알지도 못하면서 이렇게 농사를 질 때가 있지만 결국은 그 씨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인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구체적으로 28절에 보니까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씨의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은 사람의 노력과 힘이 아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게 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땅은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역사라 할 수가 있습니다. 류시화 시인이 편역한 나는 왜 너가 아니고 나인가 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청교도들이 미국이라는 나라를 세울 당시에 그들을 통해서 유럽의 그런 문명들이 인디안들에게 전해질 때에 그들이 어떤 고통을 당했는지에 대해서 여러 추장들의 연설문이나 편지를 엮어서 만든 책입니다. 그래서 인디언들은 자기가 살고 있는 땅을 팔라는 그 백인들의 요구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 땅에 살고 있는 노루나 사슴, 또 토끼나 얼룩말이 자기의 형제들입니다. 또한 그 땅에 있는 시냇물이나 산이나 강이나 호수, 모든 들판들은 어머니의 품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추장은 어떻게 나의 어머니와 형제들을 판단 말인가 라고 말하면서 땅을 팔라는 그들의 말을 거부하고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땅만이 생명을 얻게 하고 생명을 존재하게 합니다. 사람이 없어도 땅은 생존하지만 땅이 없으면 사람은 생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은 이런 땅의 소중함을 모르고 땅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잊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나라도 이와 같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역사로 스스로 열매를 맺으십니다. 만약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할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무엇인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스스로를 너무 과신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주석가는 이것을 호랑이의 꼬리로 비유를 합니다. 마치 호랑이의 꼬리가 호랑이를 움직일 수 있다는 착각을 하는 겁니다. 호랑이의 꼬리는 호랑이의 몸에 붙어 있을 뿐이고 호랑이가 달리고 균형을 유지할 때에 약간의 도움을 줄 수 있을 뿐이지 그것 자체가 호랑이의 능력이 될 수 없고 또 무능력하다라는 겁니다.
교회나 성도도 호랑이 꼬리처럼 하나님 나라에서 무능력하다라는 겁니다. 교회에서 진행되는 프로그램들 또 선교 역시 꼬리에 불과하다라는 것이죠. 우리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꼬리를 아무리 흔들어도 그게 호랑이 자체의 힘과 능력을 가질 수 없듯이 교회에서 행하는 모든 것들은 근본적으로 이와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듯이 하나님의 나라는 스스로 이 땅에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을 방해하지 않는 겁니다. 이 진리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정말 중요합니다. 저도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제가 아무리 제가 가진 지식과 또 언변을 가지고 설교를 한다 해도 그것으로 사람이 변화되지 않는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게 됩니다. 설교자는 단지 씨를 뿌릴 뿐이고 성도를 변화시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께서 하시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때로는 제가 가지고 있는 얕은 지식과 또 전달력으로 열매를 맺으려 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마 성도님들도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겁니다. 우리가 하는 어떤 행위로 인해서 열매를 맺으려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신앙에 대한 것일 수도 있고 자녀의 신앙에 대한 것일 수도 있고 다른 사람에 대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여러 일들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영적인 일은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이 아니고서는 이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할 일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할 일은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누가 보든지 보지 않든지 듣든지 듣지 않든지 우리는 씨를 뿌리고 하나님은 그 은혜와 성령의 역사로 열매를 거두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단적인 예로 성 어거스틴이 회심한 사건은 그의 저서인 고백록을 통해서 너무 잘 알려져 있습니다. 어머니인 모니카가 지속적으로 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들을 어떻게 강압적으로 변화시키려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방황하던 어거스틴은 우연히 아이들의 노랫소리 중에서 집어라 읽어라 라는 가사를 듣게 되었고 곁에 있던 성경을 펴서 읽어서 그 말씀이 그를 변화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어거스틴을 변화시킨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자 성령의 역사이지만 늘 씨를 뿌리는 그의 어머니의 기도가 있었다라는 사실도 간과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시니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오늘 바로 결과가 나오지 않아도 늘 씨를 뿌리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씨가 뿌려질 때에 열매가 맺혀질 것을 믿어야 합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면서 이 씨가 땅에 뿌리를 내리고 자라서 열매를 맺을까 의심하면서 씨를 뿌리는 농부는 없습니다. 씨가 좋은 땅을 만나면 당연히 싹을 내고 또 열매를 맺는다는 그 원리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해도 알 수 있습니다. 씨를 뿌린 직후에 아무런 변화가 없어도 농부는 싹이 나고 열매를 맺을 때까지 그 열매를 물을 주고 밭에 잡초를 제거하고 계속해서 돌봐줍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어떤 원리로 또 어떤 기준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결국 하나님의 은혜와 이 성령의 역사를 통해 열매를 맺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기도가 또 우리의 헌신이 우리의 예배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런 씨를 뿌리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자라나는 씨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인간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진리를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도 열매는 우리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뜻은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씨를 뿌리는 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시는 그날을 믿으면서 보이지 않아도 또 즉각적인 열매가 나타나지 않아도 성실하게 꾸준히 씨를 뿌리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기도로 씨를 뿌리고 말씀으로 씨를 뿌리고 예배로 씨를 뿌릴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또 하나님의 방법대로 열매를 거두신다라는 겁니다. 우리 모두 스스로 자라나는 씨가 있다라는 사실을 믿으면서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하시고 또 귀하게 자라나게 하신다라는 것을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충성된 농부로서 날마다 씨를 뿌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결과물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날마다 씨를 뿌리는 충성되고 또 성실한 주님의 귀한 농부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스스로 자라나는 씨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신비를 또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가 노력하고 수고한 만큼의 열매를 거두려 하고 때론 거두지 못할 때에 낙심하고 좌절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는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낙심치 않고 실망하지 않고 오늘도 성실한 농부가 되어서 씨를 뿌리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와 섬김 그리고 말씀에 대한 순종이 하나님 나라의 밭에 뿌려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와 눈물, 헌신이 헛되지 않음을 믿고 오늘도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성실히 섬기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늘 성실하게 정직하게 하나님 안에서 말씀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낙심치 않고 실망치 않고 날마다 주님 안에서 굳게 선 믿음을 가지고 결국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